이런 증상이 있다면 초로기 치매 의심하라. 65세 이전에 발병한 치매를 초로기 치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초로기 치매 환자분들의 증상은 노인성 치매와는 좀 다릅니다. 나이가 젊은데 길 찾기에 어려움을 이제 겪는 거죠. 늘 다니던 길도 내비를 하지 않으면 운전을 잘 못한다든지 접촉사고도 좀 더 많이 내고, 그 다음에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사람을 잘 만나지 않거나 약속을 자꾸 이제 기피하는 일이 이제 생기는 거죠. 물건 둔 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어떤 일을 수행하는 게 좀 많이 느려진다든지 단어를 정확하게 말을 못한다, 감정의 기복이 심해진다, 이런 증상들을 반복적으로 보인다면 초로기 치매가 시작이 되는 거 아닌지 꼭 의심하고 뇌 검사를 빨리 받아봐야 합니다.